꿈이 있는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그 바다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
하시죠, 그렇죠? 네, 신당초등학교 그리고 신당중학교 친구들이 함께 대구 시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는 자, 이천십구 컬러풀 대구 다문화 축제 기념식 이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컬러풀 대구 십일월 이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대도 축하합니다. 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문화 가족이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헌신했을 뿐만 아니라 이서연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의 박수 크게 한번 보내.
잇고 문화를 잇는 이천십구 년 컬러풀 대구민들도 같이 고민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다문화 축제에 권영진 시장님께서 여러분들 직접 뵙고 대신하기 때문에 햇빛이 내리쬐지만은 삼십 분만 딱 합니다. 그럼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 그간에 우리 다문화 가족을 아이를 보다 활력이 넘치는 여성.
촬영되셨으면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아우, 박수 한번 보내. 자, 이분의 두 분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 작품을 만드는 한번 입어보시지. 살짝 걸치고 교육감님과 교육감님도 너무 멋지십니다.
네, 기울여서 힘을 주시면 돼요. 그리고 돌려서.
고수 정도는 고수로 드시는 분이십니다. 부시장 너무 한국 사람이 먹어도 맛있는 음식입니다.
네. 오늘도 될까요? 설탕이
설탕 너무 많이 먹는.
이런 식으로 안에 있고 열면은 안에 있고 열면은 내가 여기 안에 들어가고.
힘과 정확성, 스피드를 보여줄 수 있는 찬스입니다.